메리는 대학생입니다. 수업에 늦어서 복도를 뛰어가다가 스케이트보더와 부딪힙니다. 머리를 부딪힌 메리는 자신이 어떤 수업을 들으러 갔는지 잊어버립니다. 메리가 기억하는 건 이 수업은 빨간 머리의 교수가 가르친다는 것, 위층으로 가야 한다는 것, 그리고 오늘 경제학과 철학 수업을 이미 들었다는 것, 세 가지뿐입니다. 메리가 올바른 강의실을 찾도록 도와주실 수 있나요? 이 대학에는 빨간 머리 교수님이 네 분 계십니다. 하지만 강의실이 일 층에 있는 분들은 제외할 수 있죠. 이분은 일 층에 계시지만 경제학을 가르치세요. 그래서 아닙니다. 반면에 수학 선생님은 요구사항에 완벽하게 부합합니다. 따라서 메리는 이 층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메리는 수업이 끝나고 길을 걷고 있습니다. 갑자기 차 한 대가 그녀 앞에 멈추고 누군가 그녀를 납치합니다. 메리는 먼지가 가득한 지하실에서 깨어납니다. 문은 잠겨있지 않지만 소름 끼치는 남자가 지키고 있어요. 메리는 주위를 둘러보다가 빨강, 초록, 파랑의 세 가지 알약을 발견해요. 각 알약은 십 초 동안 특정 초능력을 하나씩 부여해요. 빨간색 알약은 초고속이 되게 하고 파란색은 메리를 투명인간으로 만들어요. 초록색 알약은 메리를 날게 해줍니다. 탈출하려면 어떤 알약을 선택해야 할까요? 메리는 투명인간 약을 사용해야 합니다. 간수가 메리가 도망치는 걸 알지 못하면 잡을 수 없어요. 다음 날 대학에 간 메리는 놀라운 소식을 접하게 되어 그녀의 친구 빌이 일부 학생의 클론을 만드는 데 성공했다는 소식이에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제 그는 클론과 진짜를 구분할 수 없습니다. 그를 도와줄 수 있나요? 두 번째 여자의 눈과 세 번째 여자의 귀를 자세히 살펴볼게요. 이 두 사람은 확실히 클론입니다. 이 친구들은 어때요? 모든 클론을 분류할 수 있나요? 두 번째 남자의 손바닥은 모두 오른쪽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남자는 팔에 이상한 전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남자만 인간입니다. 여기서 클론을 찾을 수 있는지 살펴봅시다.
첫 번째와 세 번째 남자는 일반인이 보기에는 너무 의심스러워요. 메리는 농장에 살며 채소를 재배하는 할머니를 방문하고 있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지난밤에 누군가 정원에서 가장 큰 호박을 훔쳐가서 매우 화가 나 있습니다. 할머니는 이웃 중 한 명을 의심해요. 메리는 그들에게 질문을 하기로 결심합니다. 올리비아는 내 호박이 할머니 호박보다 훨씬 커요. 내가 왜 할머니의 호박을 훔쳐요? 라고 말합니다. 샘은 지난밤에 출장 중이어서 아무것도 못 봤어요. 저는 채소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재배하지 않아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톰은 할머니는 항상 잡담으로 저를 귀찮게 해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할머니의 농장을 방문하지 않아요. 메리가 도둑을 찾도록 도와주실 수 있나요? 샘이었어요. 그는 큰 호박머리를 가진 허수아비가 있어요. 할머니는 일찍 잠들고 메리는 티비를 봅니다. 뉴스 속보예요. 위험한 범죄자가 근처 교도소에서 탈옥하여 마을을 배회하고 있어요. 갑자기 메리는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습니다. 메리는 문을 열고 자신을 메리의 이웃이라고 소개하는 두 여성을 마주합니다. 두 여인은 각자 케이크를 굽고 있다고 해요. 사라는 설탕 한 컵을 빌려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쉴라는 우유 한 컵을 빌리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들 중 한 명만 안전합니다. 누구일까요? 두 여성 모두 붉은 얼룩이 묻은 옷을 입고 있습니다. 케이크를 만들다가 얼룩이 묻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사라의 부츠에는 사실 도끼가 숨겨져 있어요. 뉴스에 나오는 탈주범이 틀림없어요. 메리는 할머니의 오래된 물건들을 살펴보던 중 세 장의 으스스한 사진을 발견합니다. 이 여성들 중 한 명만 진짜 사람이에요. 누구일까요? 첫 번째 여자는 진짜 인어예요. 목을 자세히 보세요. 아가미가 있고 물속에서 숨을 쉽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 아니에요. 세 번째 여자는 뱀파이어 귀와 빨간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의상일 수도 있어요. 한편 두 번째 여자는 투명한 밧줄에 매달려 있어서 날아다니는 시늉만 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는 이들 중 인간이 한 명뿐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여성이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메리는 할머니의 비슷한 사진 두 장을 발견했습니다. 두 사진의 차이점 세 가지를 찾을 수 있나요?
여기 있어요. 그날 밤 메리는 할아버지로부터 영상통화를 받습니다. 할아버지는 우주정거장에서 일하고 계세요. 할아버지는 메리에게 오늘 밤 우리 팀원 중 누군가가 화성 키위 씨앗을 모두 훔쳐갔어. 씨앗을 구하는데 일 년이 걸렸어. 가능한 한 빨리 범인을 찾고 싶어. 그렇지 않으면 새로운 씨앗을 찾는데 몇 년이 걸릴 테니까. 메리는 대원들을 잠깐 살펴본 후 도둑을 바로 알아챕니다. 여러분은요? 사용자 사진에서 릴리의 얼굴에 점이 하나도 없어요. 이 점들은 릴리가 눈에 잘 띄지 않게 숨기려고 한 키위 씨앗인 것 같아요. 메리는 동네 쇼핑몰에 갔다가 세 남자를 만납니다. 그들 중 한 명이 오늘 밤 데이트를 하러 간다고 해요. 누구일까요? 세 번째 남자일 거예요. 그는 작은 선물을 숨기고 있어요. 아마 데이트 상대를 위한 거겠죠. 메리는 옷가게에 들어가 주변을 둘러보다가 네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도 발견하셨나요? 이 마네킹의 한쪽 손에는 손가락이 여섯 개 있습니다. 천장 선풍기는 전선에 연결되어 있지 않지만 작동해요. 여성은 캐시미어 스웨터 근처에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입구에 음식물 반입을 금지하는 팻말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점원은 맨발로 걷고 있어요. 쇼핑을 계속하던 메리는 매우 신기한 것을 발견합니다. 절대 만날 수 없는 머리와 꼬리가 달린 것이었죠. 이게 아주 많은 건 항상 즐거운 일이에요. 이건 뭘까요? 동전입니다. 메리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도움이 되는 물건을 구입합니다. 하지만 더 많이 사용할수록 더 작아집니다. 그게 뭔지 짐작하실 수 있나요? 비누예요.
메리는 쇼핑몰에서 나와 주차장으로 걸어갑니다. 자신의 차에 다가가자 누군가 자신의 차 앞유리에 단어를 쓴 걸 봐요. 메리는 세 명의 용의자를 발견하고 그들에게 질문합니다. 첼시는 미안하지만 아무것도 못 봤어요. 쇼핑백을 챙기느라 너무 바빴어요. 피터는 방금 근처에 차를 주차했어요. 제가 도착했을 때 이미 앞유리에 사인이 되어 있었어요. 그러자 앨리스가 우와, 나보다는 운이 좋으시네요. 제 차 좀 보세요. 내가 슈퍼마켓에 있는 동안 누가 긁어놨어요. 라고 말합니다. 누구의 짓일까요? 첼시예요. 그녀의 립스틱 색을 보세요. 메리의 차에 새겨진 문구처럼 보라색이에요. 메리는 차를 가장 가까운 세차장에 가져가고 싶어해요. 첼시는 메리가 수수께끼를 풀면 세차 비용을 지불하겠다고 제안합니다. 더 많이 갈수록 더 많은 것을 남길 수 있습니다. 난 뭘까요? 정답을 들을 준비가 되셨나요? 발자국. 주말이 끝나고 메리는 할머니 집을 떠나 학교로 갑니다. 기숙사에 들어선 메리는 침대 위에 놓인 커다란 장미 꽃다발을 발견합니다. 카드가 없어서 메리는 누가 보낸 건지 몰라요. 메리는 세 명과 얘기하지만 모두 자신의 연루를 부인합니다. 빌은 난 너무 가난해. 그런 비싼 선물을 살 여유가 없어. 라고 말합니다. 폴은 여자친구가 있어. 그녀에게만 꽃을 주지. 그러자 데이브는 내가 왜 장미를 사줘? 넌 내 메시지에 답장도 안 했잖아. 누가 꽃을 가져왔을까요? 빌이요. 침대 밑에 장미꽃잎이 몇 장 남아있어요. 메리는 지역 도서관에 갑니다. 이런, 문이 잠겼어요. 누군가 아홉 자리 비밀번호를 바꿨어요. 하지만 다행히도 메리는 삼일이구사칠이라는 힌트가 적힌 메모를 발견해요. 메리가 새 비밀번호를 알아내서 문을 열도록 도와주실 수 있나요? 적힌 대로 일을 세 번, 구를 두 번, 칠을 네 번 눌러야 합니다. 마침내 메리는 도서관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소리를 지르며 두려움에 도망칩니다. 이유를 짐작하실 수 있나요? 화분을 살펴보세요. 초록색 뱀이 화분 주위를 기어다니고 있습니다.